시카고 대학? 아니 형 왜 진작 얘기를 안 했어?
나도 진짜 합격할 줄은 몰랐다, 야.
와 근데 진짜 대단하다 시카고. 아니 나는 형이 국내 대학 보는 줄 알았잖아. 진이야.
아, 응. 일단 진심으로 축하해, 세진 오빠.
고마워.
오빠 맨날 미국 가서 심리학 공부하고 싶다고 했잖아. 난 그게 그냥 한 말인 줄 알았지. 몰래 응시하고 말이야.
맞아 형. 아유 친동생한테까지도 얘기 안 하고 나 사람 못 믿겠다.
미안하다, 미안해. 좀 봐줘라.
우리 오늘은 오늘 할 얘기 하자.
그래, 우리 졸업 여행지나 정하자. 더는 미룰 수 없으니까.
계곡 어때? 아니 뭐 해변가? 도 괜찮은데?
아, 맞다, 지석아. 너 저번에 저기 어디 펜션 가고 싶다고 했잖아. 거기 어때?
어 펜션 형 기억하네? 어 거기 괜찮겠다.
펜션 어때, 진이야?
오빠만 좋으면 괜찮아.
좋아. 그럼 우리 바로 예약해보자.
여행 가서 사진 많이 찍으면 좋겠다.
아, 나 이렇게 좋을 줄 몰랐는데.
정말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다.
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바베큐 할 수 있다는 거야.
저녁 때 고기 사와서 바베큐 해먹자. 나 알아봤는데 여기 대형마트 하나 있거든? 거기 삼겹살, 등심, 안심, 갈비 다 팔아.
진이야, 마트 가자.
어, 알았어.
형, 소주 맥주 골라봐.
미안하지만 나 와인파야.
아씨.
짠!
짠.
짠!
아, 그래서 진이는 내년에 졸업하고 통역사 쪽으로 갈 거래?
좋은데? 그럼 중국으로 갈 거야?
아니, 난 한국 떠나고 싶지 않아서 아마 국내 기업 지원할 것 같아.
국내도 괜찮지. 통역사면 돈 걱정 안 해도 되겠네.
아니야.
아, 나도 아마 여기서 취직할 것 같은데. 나도 영화 스튜디오 붙었으면 좋겠다.
너라면 좋은 일자리 찾을 수 있을 거야. 난 자신 있다.
내가 자신이 없는데 왜 형이 자신 있어요?
그러니까.
넌 내 동생이니까.
아이, 닭살! 그만해, 형. 오늘은 미치도록 마시는 거야!
담배 좀 끊어, 오빠.
아, 미안. 지석이랑 청소한 줄 알았는데 다 했어?
걔한테 부탁 좀 했어.
왜, 너도 담배 피우고 싶어?
뭐래.
빨리 들어가자. 지석이 혼자 일하기 좀 그래.
아, 잠깐, 잠깐만. 걔 괜찮아. 괜찮다고 했어. 나 좀만 오빠랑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. 잠깐이면 돼.
뭔데?
선물 줄 게 있어.
선물?
자, 여기.
이거.
이거 미러리스 카메라야. 중고지만. 그래도 봐봐. 완전 새 거 같지? 나 아직 학생이라서 진짜 새 거 살 돈은 없거든. 오빠가 사진 찍는 거 좋아하니까 오빠 생각해서 졸업 선물로 카메라 주고 싶었어. <laughs> 이제 핸드폰으로 안 찍어도 돼.
고마워, 진이야. 정말 고마워. 진짜 잘됐다. 마침 지석이가 카메라 필요했는데 걔한테 주면 딱 좋겠다.
어?
너도 지석이가 계속 카메라 필요했던 거 알지? 카메라가 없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. 어때? 좋은 생각이지?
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뭐가?
오빠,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뭐가 이럴 수 있어? 지석이한테 준다니까? 너 왜 그래?
몰라? 정말 모르겠어?
모르겠는데? 아니, 이걸 지석이한테 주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데?
내가 오빠한테 준 선물이니까 네 동생한테 준 게 아니야.
그래, 맞아. 내가 내 선물을 어떻게 처리하는 건 내 일이지. 너 설마 지석이가 좋은 카메라 가지는 걸 싫어?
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.
그럼 도대체 뭔데?
아니, 왜냐면 오빠가 내 선물을 다른 사람한테 주잖아.
그럼 지석이 때문이네.
아니라고!
그럼 대체 왜 그러는데?
좋아하니까. 오빠를 10년 동안 좋아했으니까. 오빠를 보내기 싫으니까. 오빠가 미국 갈 거 아니까. 알아. 오빠가 이 기회를 포기하지 않을걸. 나 안다고. 그래서 오빠가 미국 갈 때 내가 준 선물로 날 기억해주길 바랬어. 근데 난 오빠한테 뭐야? 오빠한테 내 선물은 뭐야? 아무나 줄 수 있는 거야?
난 그런 뜻이 아니라.
그럼 받아줄 거야?
미안해, 진이야. 난 계속 널 친구로만 생각했어.
그럴 줄 알았어.
진이야!
금전화차 만들었어. 다 나와서 술 깨.
나 오늘 가볼 데가 있어서 따로 움직일게.
어? 아니, 진이야, 일어났어?
어, 금방 나갈게. 먼저 나가 있어.
어, 알았어. 차 상 위에 둘게. 나 먼저 차 타 있을 테니까 천천히 나와.
어.
어때?
뭐가 어때?
그림 오래 봤잖아. 뭐 느끼는 거 있어?
아니,
근데 왜 보는 거야?
왜냐면 아무리 오래 봐도 모르겠거든.
그럼 그냥 다른 거 보면 되잖아.
그러고 싶은데 안 돼.
왜?
이미 빠져버렸는걸. 잘 몰라도 감정이 없어도 그냥 보고 싶어. 다른 걸 봐도 생각이 나. 어쩔 수 없더라. 이해하겠어?
이해해.
그렇구나. 잠깐 들어줘.
뭐. 야, 이거. 어, 형 어디야? 아니, 내가 그쪽으로 갈게. 어.
어, 왔어?
여기서 뭐해?
그냥 진이는 미술관은 좋았어?
형, 또 가야겠어?
가야지. 근데 이게 그렇게 슬픈 일이 아니야. 생각해봐, 너한테 좋은 일일 수도 있을걸? 기회일지도 몰라.
기회? 무슨 기회?
너 진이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어.
언제부터 알았어?
야, 나 네 형이야. 다 알고 있지.
형, 그냥 받아주면 안 돼?
뭐?
형, 솔직히 사귈 수 있잖아. 아, 미국 가도 요즘 장거리 연애 많이들 하니까.
잠깐만. 너 알고 있었어? 걔가 너한테 얘기했어?
아니, 어젯밤에 그냥 우연히 들었어. 아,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. 아니, 형은 받아줄 수 있는데 안 받아주니까.
뭔 소리 하는 거야. 나 걔 안 좋아해. 걔를 좋아하는 사람은 너잖아.
근데 그냥 난 걔가 행복했으면 좋겠어.
그래, 걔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이 너야.
아니, 형이지. 진이가 형을 좋아하잖아. 좋아한 지 10년 됐어.
알아, 나도 알아. 근데 나 진짜 걔 친구로만 생각해.
근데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. 그냥 사귀어보면 안 돼?
너 지금 나보고 좋아하지도 않는 여자애를 억지로 사귀라는 거야?
어. 그게 우리 셋 다 행복할 수 있는 길이야.
개소리 하지 마. 솔직히 네가 일찍 고백했더라면, 네가 좀만 더 노력했더라면 진이도 나한테 먼저 고백하지 않았어. 우리 셋도 이 지경까지 안 왔다고.
아니, 그래서 지금 내 탓하는 거야? 아니, 장난해? 나 진이가 형 좋아하는 거 계속 알고 있었어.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데?
너 왜 아무것도 안 해? 노력이라도 해봤어? 지석아, 너 왜 맨날 쉽게 포기하니?
아니, 내가 씨발 포기하고 싶어서 포기한 줄 알아? 내가 얼마나 큰 결심한 건지 형이 아냐고!
지랄하네. 결심? 내 마음은
좆까.
말이 안 통한다. 내가 꺼져줄게 됐지?
얘기 안 끝났어.
얘기 끝났어.
그래. 그렇게 도망가라. 그렇게 도망쳐, 이 비겁한 새끼야! 끝까지 도망가!
세진 오빠는?
아, 사진 좀 더 찍고 온대. 아, 너무 피곤해서 먼저 왔어.
아, 그래. 아직도 사진 찍고 있구나.
아, 아니, 형 금방 들어온다고 했어. 너무 걱정하지 마.
아휴, 됐다. 야, 지석아, 술 마실래?
아니, 나 오늘은 별로 먹고 싶지가 않아.
어, 딱 한두 잔만 마시자. 응?
알았어.
나와. 너 진짜 피곤해 보인다. 짠! 야, 지석아, 생각해보니까 넌 연애사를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는 것 같다?
그런가?
너 몰래 연애한 적 없지?
야, 없어, 없어. 해석하게도 없다.
아, 너희 형제끼리 너무 잘 맞는 거 아니야? 연애사도 똑같고. 개소름인데? <laughs>
나 형이랑 전혀 똑같지 않아.
너희 둘 다 똑같이 연애 안 하는데? 계산해보니까 10년 됐더라.
야, 그럼 너도 똑같지. <laughs>
야, 나? 난 너 같은 연애 고자랑 다르다니까. 난 좋아하는 사람 있어.
그래.
누군지 궁금하지 않니?
누군데?
세진 오빠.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. 어때? 깜짝 놀랐지?
와,
야, 옆에 있는 너도 몰랐더니 야, 나 배우 할까 봐 연기에 소질 있는 듯. <laughs>
꿈 깨라.
나도 농담한 거야.
그래서 어쩔 거야? 형 미국 떠날 결심한 거 같은데 그래도 만나고 싶어?
안 그래도 이거에 대해서 부탁하고 싶어, 지석아. 너가 세진 오빠 좀 설득해 줄래?
뭐?
미국에 가지 말라고 오빠 좀 설득해 줄래? 너라면 오빠가 귀담아 들을지도 몰라. 내 평생의 부탁이야, 제발. 응? 가능하다고 말해줘.
가능하다고 말하기 전에 내 질문에 먼저 대답해 줄래?
뭔데? 내가 다 대답해 줄게.
너 오늘 왜 카메라 몰래 가지고 나갔어? 봤어. 네 가방 안에 있는 거.
아니, 잠깐만. 너가 왜 내 가방을 훔쳐보는 거야? 너 미쳤어?
내 질문에 먼저 대답해.
그거 내 거야. 됐어? 쓸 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. 이제 됐냐? 아니, 근데 네가 어떻게 훔쳐볼 생각을 할 수 있어? 너 정말
구라치지 마. 그거 네 거 아닌 거 알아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카메라 네 거 아닌 거 알고 있다고.
너 설마 그때도 훔쳐봤어?
대답해. 야, 형한테 준 선물 다시 뺏어가는 거는 무슨 심보냐?
너 진짜 뻔뻔하다. 그래, 가지고 나왔어. 너무 쪽팔리고 창피해서 홧김에 가지고 나왔어. 그래서 뭐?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.
이거 네 문제니까.
나 그거 원래대로 돌려놨어. 뭐가 문제인데?
네가 남의 물건 건드린 거 자체가 문제야.
이거 원래 내 거야. 그리고 오빠는 애초에 저 선물 조금이라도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. 근데 왜 네가 난린데? 너 설마 나 좋아하냐?
아, 지랄하지 마. 난 우리 관계가 계속되기를 원했어. 근데 네가 망친 거야.
내가? 내가 망쳤다고?
네가 고백하지 않았으면 우리 이렇게 됐을까? 어? 우리 이 지경까지 왔어? 너 네가 지금 얼마나 어이없는 짓 한 건지 알아? 야, 얼마나 더 이기적이어야 돼? 아니, 왜 그렇게 후회할 짓을 하냐고!
후회? 후회라고? 넌! 씨발 절대로 날 이해 못해.
씨발, 씨발! 아! 마셔봐. 금잔화차라고 요즘에 형이랑 나랑 이것만 마셔.
오, 좋다.
너 좋아할 줄 알았다, 야.
너 언제 내 입맛을 다 파악했냐?
원래 사람을 꼬시려면 그 사람 위부터 잡으라고 하잖아.
<laughs> 말도 안 돼. 처음 들어본다.
형 금방 돌아올 거야. 요즘 그 대학원 진학 문제로 엄청 스트레스 받는 것 같더라.
그러게. 아휴, 난 오빠가 좀 더 여유로웠으면 하는데 왜 그렇게 조급한지.
내 말이.
야, 지석아. 만약에 나랑 세진 오빠랑 싸움, 아니, 예를 들면 의견이 맞지 않아 논쟁할 때 넌 누구 편 들 거야?
뭐야 갑자기?
빨리 대답이나 해. 우정이냐, 가족이냐.
아, 뭐 이런 걸 말을 할...
너 3초 안에 대답해라. 안 그럼 저번에 빌린 돈 안 갚는다. <laughs> 3, 2, 1.
야, 너야, 너, 오케이? 네 편에 설게.
오, 의외인데?
아, 뭐 내가 형 편을 들 줄 알았냐?
당연하지. 그래도 가족인데.
뭐 상황을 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난 제일 친한 친구 편에 설게. 아이, 형은 뭐 절교할 사이도 아니고 싸워도 언젠가 화해하겠지.
나 감동했어, 지석아.
아, 뭘 또 감동이야. 난 당연히 이해할 수 있지. 내가 어떻게 이해를 못하겠어. 내가 어떻게.
어렸을 때부터 난 사람의 심리를 공부하면 그 사람의 마음과 심정과 생각을 알 수 있을 줄 알았다. 결국 난 아무것도 몰랐다. 난 가장 소중한 사람조차 이해하지 못했다. 깨달았을 땐 우린 이미 끝이 나버렸다.
사진은 추억이고 추억도 사진이다. 하지만 추억이 더는 아름답지 않다면 사진이 사람을 행복하게 할까? 지석은 나보고 후회한다 했었다. 하지만 난 후회하지 않아.
예전에 시계수리공한테 재밌는 얘기를 하나 들었다. 시계의 시침, 분침, 초침은 정확히 3등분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다. 즉, 영원히 균형을 이룰 수 없다는 얘기다. 며칠이 지난 후에 난 우리가 그 여행 중에 단체 사진을 한 장도 찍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다. 그나마 다행이라고 봐. 왜냐면 우리 사이엔 이미 균형이 없어졌으니까.